네, 오늘은 동북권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지금 5대 권역으로 나눠서 개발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동북권 같은 경우는 가장 인구가 많은 권역입니다. 329만 명 정도가 지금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총 8개의 자치구가 있는데요. 성동구, 광진구, 동대문구, 중랑구, 성북구, 강북구, 도봉구, 그리고 노원구까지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동북권입니다. 자, 동북권의 개발 계획들은 중심지 육성, 도시 재생을 통한 공간 구조 정비에 대한 개발 계획들을 잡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 동북부 지역 경제, 문화 중심지로 새로 육성을 해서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지역 특성을 고려한 정주 환경을 또 개선하는 그런 개발 계획을 또 잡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광역 교통 인프라 및 녹색 교통 네트워크 구축이라는 개발 계획들을 잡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개발 계획들을 자세하게 좀 알아보시죠. 첫 번째로는 홍릉 일대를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홍릉 일대 R&D 연구단지 개발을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홍릉 일대 경제 기반형 도시 재생지역 후보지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후보지 선정 단계이고요. 아직까지는 개발이 확정되진 않았습니다만 굉장히 개발할 여지들이 충분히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개발 면적이 꽤 넓습니다. 약 15만 평 정도의 그런 크기의 면적으로 개발할 예정입니다. 위치는 1호선 회기역에서 좌측 부분이 개발하는 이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 홍릉의 서울 바이오 허브를 포함해서 일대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주변에 경희대학교라든지 고려대학교 그리고 카이스트 서울 캠퍼스라든지 하는 이런 대학교 시설들이 다 있기 때문에 어떤 연구단지로서의 그런 입지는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2022년까지 약 230개 기업 유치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대가 굉장히 많은 일자리가 또 창출된다는 그런 소식들을 또 전해드립니다. 자, 두 번째 지역은 창동 상계 지역입니다. 굉장히 대규모의 개발을 또 앞두고 있는데요. 창업 문화단지를 또 조성할 계획입니다. 2022년 말까지 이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창동 상계 지역 같은 경우는 개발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약 30만 평 정도의 보시는 것처럼 창동과 상계동 이 일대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교통 호재를 들 수 있는데요. KTX 수서발 KTX가 의정부까지 연장이 되는데요. KTX가 이제 들어오고 GTX 신호선까지 예비 타당성을 통과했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교통에 대한 호재까지 발생하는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창동역 복합환승센터 그리고 서울 아레나를 또 건립할 예정인데요. 서울 아레나 같은 경우는 2만석 규모의 공연장이라고 쉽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이런 공연장, 공연 전문 공연장이 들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한 또 관광객들도 유치하게 될 그런 지역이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차량 기지가 또 이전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산업 거점으로 또 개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약 8만여 일자리 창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일대가 굉장히 많은 일자리가 또 창출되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서울대병원도 창동 차량 기지로 이제 이전도 논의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창동 상계 대규모 개발 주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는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광운대 역세권 개발도 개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광운대 역세권 마스터플랜 아이디어 공모 당선작 조감도입니다. 이 조감도를 보시고 이 일대가 어떻게 개발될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발 연면적 같은 경우는 약 12만 평 정도의 그런 면적으로 개발이 될 예정이고요. 총 49층의 업무, 숙박, 판매 등의 복합시설이 또 건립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총 37층의 아파트 단지 약 2,500세대 정도의 아파트들을 또 건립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조감도 보시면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제 그 총 49층의 업무 복합 건물, 왼쪽에는 이제 아파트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마찬가지로 광운대 역세권도 KTX 연장 그리고 GTXC 노선까지 교통 호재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 광운대 역세권 개발 같은 경우는 2021년 착공 예정이 돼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동부간선도로 지하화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제 타당성 조사를 또 하죠. 개발 전에 필수적인 이제 조사 결과, 조사하는 사항인데요. 지금 비용 대비 편익 약 1.45가 나왔습니다. 1이 넘어가게 되면 사업성이 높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1.45로 굉장히 높게 지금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 지하화 추진에 굉장한 청신호가 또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 동북부 신경제 중심지들, 창동이라든지 이제 역세권 개발들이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중심지 조성에 따른 교통난도 이제 해결을 같이 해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이제 중랑천 같은 경우는 이제 공원 면적까지 증가가 되는 그런 효과까지 이렇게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안평 같은 경우도 굉장히 낙후된 동네였었는데요. 앞으로 장안평 일대 노후된 자동차 관련 시설들이 현대화 사업들이 추진이 되게 됩니다. 국내 최대 자동차 산업 복합 단지로 또 조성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장안평역 주변으로 이런 개발들이 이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물재생센터가 또 있는데요. 약간 혐오시설로 이제 치부가 좀 되던 시설이었죠. 이 중랑 물재생센터가 현대화 사업을 또 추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2025년까지 현대화 사업을 이제 완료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의역 일대도 많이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동부지법 지검 부지가 이전을 했고 KT 부지까지 개발을 같이 할 계획입니다. 2023년까지 단계적으로 추진할 예정이고요. 최대 이제 34층 호텔 업무, 그리고 오피스텔 건립, 그리고 1300세대 정도의 아파트가 또 건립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18층 규모의 광진구 통합청사를 만들어서 행정, 상업, 업무, 주거까지 아우른 복합타운이 10개 정도, 10개 동에 이제 이루어지는 그런 단지인데요. 이 조감도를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서울 터미널도 현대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동서울 터미널 낙후된 시설이기 때문에 한진에서 지상 32층 규모의 터미널 호텔, 업무, 관광 문화시설의 복합 건물을 또 건립하게 됩니다. 터미널 같은 경우는 지하로 내려가게 됩니다. 지하 1층부터 지하 3층까지 이렇게 주차장과 함께 건립이 되게 되고요. 2024년 완공이 목표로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청량리역 교통 호재입니다. 청량리역은 이제 분당 연장선, 그리고 GTX B노선, C노선, 수서발 고속열차, 경전철까지 굉장히 많은 철도가 앞으로도 생길 예정입니다.